네, 안녕하세요. 나입니다. 오늘은 제가 스펙업 가이드 영상을 조금 준비를 했습니다. 최근 전문화가 추가되면서 사냥 메타가 조금 변했기 때문에 변한 거에 맞춰서 조금 준비를 했고요. 지금 이제 전문화가 추가되면서 전문화를 개방하시면 전문화 레벨을 빠르게 올리시기 위해서는 좀 사냥 방식이 바뀌어야 됩니다. 그래서 기존의 over farming이나 아니면 조금 강한 몬스터에서 아이템을 얻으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레벨업과 전문화 경험치를 빨리 올리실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사냥하는 방식보다는 적정 레벨의 몬스터를 빠르게 잡으시는 게 훨씬 더 이제 사냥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특히나 이제 전문화 레벨을 올라가는 게 처질 경우에는 받을 수 있는 스탯을 못 받기 때문에 좀 빠른 레벨업이 이제 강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옵션에도 많은 이제 변화가 좀 생겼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방어적인 옵션보다는 이제 호문도 그렇고요. 그리고 이제 탈 것도 그렇고 최대한 이제 공격적인 세팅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기존의 유지력이나 아니면 over farming을 위한 캐릭터 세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낡은 방식의 캐릭터 세팅이 됐고요. 지금 이제 현재 캐릭터를 육성하실 때는 최대한 공격적인 면을 올리셔서 캐릭터를 육성해야 됩니다. 그래서 탈 것에서 새로 나온 이제 등자 효과라던가 공격력 관련 스탯을 많이 개방을 하셔야지만 빠른 성장과 그리고 또 전문화 레벨도 빠르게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설명을 좀 드리면, 예를 들어 제가 비슷한 레벨의 몬스터, 지금 백이 레벨의 몬스터를 사냥할 때 한 시간의 경험치를 십억 정도 할 수 있다고 하면, over farming이나 아니면 조금 강한 몬스터를 잡을 때는 한 시간에 오억, 육억 이렇게 경험치가 절반으로 떨어져서 전문화 레벨 올리는 것도 두 배 느려지고, 그리고 레벨업 하는 것도 또 두 배가 느려집니다. 그래서 더 이상 방어적인 스탯이나 아니면 over farming을 위한 유지력 세팅을 하시기보다는 최대한 이제 딜적인 세팅을 좀 준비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딜적인 세팅을 준비하실 때 조금 중요한 점을 말씀을 드리면, 일단 탈 것에서는 최대한 공격력이 달려있는 이제 탈 것을 쓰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공격력과 뭐 필요한 옵션이 치명타면 치명타, 아니면 공격력과 또 필요한 옵션이 방관이시면 방관, 이렇게 꼭 공격력 위주의 세팅을 해서 최대한 몬스터를 좀 빨리 잡을 수 있게 캐릭터를 좀 세팅을 해주셔야 되고요.
기존 이제 호문 같은 경우에도 공격력과 그리고 뭐 치명타라던가 아니면 공격적인 옵션, 방관 같은 호문도 이제 뽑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제가 많이 추천드리던 이제 인내력 호문은 좀 뒤로 나중에 뽑으셔도 괜찮고요. 일단 최대한 공격적인 옵션이 달려있는 호문을 또 뽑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탈 것과 호문에서 최대한 공격적인 면을 좀 확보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아이템 기록도 상당히 중요해졌습니다. 아이템 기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체 효과를 보시면 공격력과 공속, 치명타, 모피까지 상당히 다양한 옵션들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아이템 수집 같은 경우에도 최대한 꾸준히 좀 수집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특히나 공격력 옵션을 받을 수 있는 부분까지 계속 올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스탯 관련해서도 저도 이제 기존에는 제가 덱스, luck 많이 추천을 해드렸는데 투력은 조금 떨어지긴 하지만 스탯을 쓰실 때도 덱스와 힘, 그 후에 이제 luck을 찍어줘서 최대한 공격적인 면을 확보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이제 공격력을 올리셔서 몬스터를 좀 빠르게 잡을 수 있는 세팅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그래서 성물도 올리실 때 어떻게 보면 결계의 수호가 크게 의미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이제 투력을 올리는 용도나 다른 이제 용도, 그리고 이제 피브이피까지 감안을 하면 상당히 아직까지도 메리트가 있지만, 사냥적인 측면에서 이제 더 이상 몬스터에게 맞아서 피가 많이 나는 사냥터에서는 사냥을 하시면 사냥 효율이 극도로 떨어지게 되기 때문에 방어적인 옵션을 챙기시는 것보다는 공격적인 파괴 아니면 마력의 폭풍 위주로 성물을 집중적으로 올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나 파괴의 근원을 좀 집중적으로 올려주셔서 최대한 공격력을 좀 확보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캐릭터를 스펙업을 하실 때는 기본적으로 최대한 공격력을 먼저 확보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장비도 맞추실 때는 가장 최우선순위는 무기와 그리고 목걸이 위주로 세팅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이제 더 이상 유지력 관련해서는 크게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유지력을 요구하는 사냥터에서는 더 이상 이제 사냥을 하시게 되면 상당한 손해를 보기 때문에 이제 이게 손해가 내 레벨 손해만 나오면 상관이 없는데 전문화까지 손해를 보면서 상당히 이제 캐릭이 뒤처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좀 빠른 레벨업을 지향해야 되기 때문에 공격적인 옵션을 뽑아주셔야 되고요.
그래서 각인에서도 방관이나 공격력 위주로 좀 뽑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테라노스의 각인 같은 경우에는 공치 아니면 이제 방관 위주로 공격적인 옵션을 최대한 좀 확보를 해주시고요. 자, 이제 그래서 세크레타의 각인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가 이제 더 이상 투자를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네, 사냥에는 이제 크게 도움이 안 되는 옵션이고요. 더 이상 방어 각인을 조절해서 사냥할 만한 사냥터에서는 이제 사냥 효율이 극도로 안 나오기 때문에 여기는 그냥 투력만 가져간다는 느낌으로 가져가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칼리온 각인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이제 공속, 공속을 좀 확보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베론의 각인 같은 경우에도 최대한 공격력을 좀 위주로 확보해 주시는 게 좋고요. 오베론의 각인에서 또 여러 가지 옵션이 있죠. 방어력과 그리고 이제 사팔 십이 옵션에는 뭐 물약 회복, 명중 이런 것도 다 있는데 최대한 좀 공격적인 옵션을 가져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뭐 이제 명중 옵션을 가져가시거나 그리고 가져갈 만한 옵션이 이렇게 많진 않네요. <laughs> 네. 그래서 최대한 이제 공격적인 좀 세팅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탈것 보유 효과가 좋아졌기 때문에 조금 다이아가 아직은 많이 들어가는 작업이긴 하지만 탈것 보유 효과를 차근차근 이제 캐시 탈것부터 늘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일반, 일반 탈것에서도 보유 효과가 좋은 친구들이 많이 있긴 하지만 방어력 관련 옵션은 항상 차후에 올리시는 게 좋습니다. 차후에. 물약이나 뭐 방어력, 인내력 같은 경우에도 차후에 올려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캐시 탈 것은 무조건 다 보유를 하시게 되면 이제 공격력이 달리기 때문에 웬만하면 캐시 탈 것 먼저 위주로 해주시고요. 일반 탈 것에서는 이제 보시면은 치피가 달려있는 또 탈 것들이 있습니다. 보유 효과에서 이제 치피가 달려있는 탈 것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효과를 올리셔서 또 개방해 주시는 게 좋고요. 그래서 최대한 좀 공격적인 옵션을 찾아서 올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장비 같은 경우에도 방어구 쪽에서는 장갑에 조금 힘을 써주셔서 기본 공격 피해 좀 올려주시는 게 좋고요. 다른 장비들은 천천히 업그레이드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간략하게나마 제가 스펙업에 관해서 좀 방향성에 관련해서 좀 영상을 만들어 봤고요. 마지막 좀 최종적으로 정리를 해드리면 이제 더 이상 방어적인 옵션보다는 최대한 공격력과 그리고 이제 퍼센테이지 치명타 피해, 치피라던가 아니면 이제 모피죠. 모피, 스킬 피해 같은 퍼센테이지로 되어 있는 좀 공격 옵션들을 많이 챙겨주셔서 최대한 사냥 속도를 늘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레벨에 맞게 좀 몬스터 잡아주시는 것도 좋고요. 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또 준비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